지금 뭐냐, 어떻게 이렇게 지금 이거 르세라핌 팬미팅 피어나다 팬클럽 선예매 하러 왔는데 지금 기본 세팅은 일단 이렇게 해놨고 진짜 희죽희죽 웃으면서 컴퓨터 화면 바라보고 있는데 굉장히 오타쿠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크. 일단은 서버 시간 다 이거 체크 해놨고 멤버십 인증했고 혹시 모르니까 위버스 공지사항 다시 한 번만 더. 어디를 잡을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아니 본무대 하나밖에 없으면 당연히 플로어를 가야지. 근데 그래도 일단 플로어? 아니 좌석 배치가 왜 여기? 플로어층 의자 계단식 좌석. 아찔하네. 이게 항상 하던 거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지사항 꼭 다시 한번 정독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회원정보. 여기 느린데? 불안한데? 이렇게 되면 불안한데? 아이페이지. 이제 됐습니다. 일단은 제 기본 정보가 다 맞다고 떠서 이제 배송지 관리도 우리 집으로 되어 있고 혹시 모르니까. 근데 이메일은 내 지금까지 경험상 상관이 없던 걸로 아는데 괜찮겠지? 괜찮아. 개인적으로 지금 약간 꿀팁 아닌 꿀팁. 여기 서버 시간 사이트 3개 띄워놨는데 이게 네이버, 이게 타임시커, 이게 네이비집인데 얘가 밀리초까지 나와서 네이버 시계는 밀리초 안 나오고 타임시커는 안 나오네요. 43분이니까 이제 슬슬 티켓팅 연습 한번 해봐야겠다. 첫 번째 연습은 일단 이 위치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공연을 먼저 모의 예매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뮤지컬 콘서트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연습을 해봐야 돼. 이게 뭐야? 이거는 미리 다른 데 들어가서 예매하는 연습을 딱, 딱 하면 여기에 뜨잖아. 그러면은 얘를 여기다 놓고 다시 해보자. 이거 위치 연습이 중요해. 이게 한 번, 한 번, 한 번 하면 바로 여기 뜨니까 이런 거 다 중요하다고. 이런 거 다 치워놓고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미리 이제 세팅을 해놓고 적응을 시키는 단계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딱 한 번, 한 번, 모바일, 이거 생년월일 입력하고 다음 단계 하고 무통장, 무통장 여기 안 되고 여기를 눌러야 되네. 여기 아무거나 다음 단계 02 다 넘겨 이렇게 됐습니다. 자, 다시 새로 고침 세고 세고 딱, 딱, 딱 하고 딱, 딱, 딱.
딱! 이거 참고로 지금은 내가 한 손 들고 있어가지고 못하는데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된다고 합니다. 다음 단계 무통장 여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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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예매를 해버렸네? 이렇게 세워놓고 다시 한번 예매를 해보겠습니다. 다른 콘서트 부정 예매 문자. <laughs> 안 되겠다. 아, 위덴보이즈 콘서트도 오늘 예매하는구나. 아, 서버 시간 더 딱, 딱. 취소. 오! 투버투 이거 취소할 뻔. 이제 두 번째 연습. 그 티켓팅 연습 게임이 있어요. 이거 해야 돼. 연습하다 왔으니까. 아, 틀렸다. 이걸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걸 이렇게 좀 동체 시력을 올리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너무 느리다. 이렇게 하면 실전에서는 무조건 뺏겨요. 난 당당하게 장인 정신으로 수작업 go go. 아, 이거 마우스가 약간 내가 기존에 쓰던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조금 아찔하네. 이제 한 5분 조금 넘게 남았는데 슬슬 이미지 트레이닝을 연습을 해야 됩니다. 나는 그냥 기계라 생각하면 돼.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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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이렇게 하면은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기계다. 자, 다시 순서를 외워보자. 서버 시간 맞춰가지고 새로 고침하고 예매하기, 보안문자 나오면 보안문자 입력, 예매, 관람일 회차를 먼저 누른 다음에 좌석 선택하고 바로 티켓 1매하고 다음 단계 생년월일 컨트롤 C V 하고 결제, 무통장 하고 은행 하고 다음 단계 하면은 되는 거지. 이래도 사실 다들 보잖아요. 근데 왜 하필 이 중요한 순간에 쑤메이가 와가지고 늦었어. 아, 알림 뜬다고 자꾸 방해돼. 잠깐만 사라져. 자꾸 뜨네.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최종 리허설. 예매 좌석 뜨면은 일단 아무거나 딱
선택 일반 이름은 다음 생년월일 컨트롤 V 하고 다음 단계 무통장 입금 어쩌고 다음 단계 동의.
결제 하면 되는 거야. 제가 지금 마음 같아서는 티켓팅 하는 거 영상 이거 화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녹화하고 싶은데 여기는 저희 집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화면 녹화가 따로 안 되는 것 같아서 팍팍팍 그냥 저의 자신감 향상을 위해 다른 콘서트 도착. 시작.
그래서 1번 1문 다음 단계 공장 예문.
시간을 내가 스스로 단축해야 돼, 다. 아, 너무 느리다. 어떡해. 했을 때 36초 조금 넘었어.
많은 할 줄 모르는 거 봐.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왜 이렇게 느렸어.
짱이다.
다시 다시.
와, 이거 말 새끼 아니네.
58분. 이제 잠시 후면은
이런 새끼 클립 따당.
1분 뒤, 1분 뒤. 마지막, 마지막.
아, 너무 많으니까. 진짜 잘하는 줄 알아. 잠깐만, 스탑. 잠깐.
이게 나을 것 같아. 아, 25초, 26초. 이제 이거 그만해야 돼. 이제 진짜 르세라핌. 아, 이제 진짜 곧입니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53, 58, 59, 56, 57, 58, 3241.
셋이 먹으면 뭔 얘기할까?
3200.
도망가야
3000, 3000, 3000대, 3000대, 3000대 들어갔어.
도망가고 폭탄을 친구들.
2000대. 지금 00분 14초에 2778번. 이게 뭐라고? 보안 문자, 보안 문자, 보안 문자, 보안 문자, 보안 문자 하고
아,
보안 문자, 보안 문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보안 문자, 보안 문자. 지금 35초 지났는데 1000번대 이제 막 들어갔어.
와!
눈도 한쪽 눈 번갈아 가면서 감아야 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54초에 1000번대? 괜찮아, 할 수 있어. 500번대. 400, 300, 손 땀나. 100, 80, 1, 됐다.
진짜 드립을 뻔해.
3, G, K, S,
와,
아, 제발. 아씨. 아니.
꼬리다.
됐다. 아씨, 이선좌?
어, 뗐어. 어, 씨발, 뭐야? 어, 뭐야?
동장, 제발.
왜 안 끝나?
네, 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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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이.
딴다 뭔데?
예매했어. 대박. 대박이다. 야, 나.
가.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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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이거 미리 까놓을 걸.
꼴인데.
했어, 나. 대박이야. 이걸 하네. 나 지금 소름 끼쳤어. 아, 근데 스탠딩이 지금 다 나가가지고 2층으로 갔는데, 아, 이게. 아니, 잠깐만. 딱 제가 지금 예매 완료했을 때 2분쯤 됐어요. 아, 지금은 어차피 무조건, 아, 그러니까 이걸 두 번 눌렀어야 했는데, 아, 난 진짜 바보야. 내가 티켓팅을 지금 요즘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좌석 하나 잡고 이제 다른 거 바로 예매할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어우, 드립.
괜찮아. 그래도 수학이 있잖아. 아, 근데 이걸 마 티켓 확인해보자.
어머, 르세라핌 팬미팅? 어머. 유후. 이야. 어떡해. 어떡해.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저의 심정. 아니, 솔직히 지금 약간 얼떨떨하고 이게 될 줄은 솔직히 저도 거의 기대를 안 하고 한번 해봤는데 일단은 제 기대했던 것보다 그래도 빨리 잘 잡아서 딱 예매 완료하고 나니까 한 2분대였고 지금 좌석은 2층. 돌출 무대가 없어서 사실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대박이다. 조금 전에 예매 이거 예약해놓은 거가 아직도 지금 대기 순서 지금 6분대인데 제가 화면을 또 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은 18일 토요일 일단 무대 여기 본 무대가 여기 있고 이게 플로어, 이게 2층, 아 이게 1층, 뭐 이게 2층 이렇게 되어 있고요. 딱 내가 아까 실수했던 게 먼저 플로어를 눌렀는데 나는 이게 이렇게 하나가 선택이 딱 되는 거를 순간 간과하고 다른 데 눌렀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냅다 왜 안 되지? 하고 이런 데를 눌러버렸어. 그냥 보이는 데 보라색 이런 데 막 눌렀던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콘서트가 아니라 팬미팅인데도 전석 다 매진. 캬, 진짜.